안녕하세요. 토이로드의 로드입니다. 오늘은 이 혼돈의 검을 색종이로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그럼 지금 이제 만드는 방법을 보러 가시죠. 먼저 혼돈의 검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검 날 부분을 만들어야 합니다. 그러기 위해서 이 조각과 이 조각이 필요한데요. 둘이 만드는 법은 똑같으니 한번 지금 당장 만들어 보겠습니다. 먼저 반으로 자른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합니다. 원하는 색을 뒤에다가 두고 반으로 접고 돌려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습니다. 그 다음에는 살짝만 접어서 표시만 해주고 삼각집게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1cm 정도 떨어지는 부분에 표시를 한 뒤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이 모서리 부분을 양쪽 다 잘라줍니다. 그럼 완성이 되는데요. 여기를 잘 보시면은 두 개가 나올 겁니다. 그래서 한 번만 하면 돼요. 그리고 하나를 더 만들어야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모두 다 만들어준 뒤 이것처럼 검은색 사이에다가 보라색을 넣고 붙여줄 건데요. 이게 계속 반복됩니다.
끝부분에만 살짝 풀칠을 해줘가지고 붙인 다음 선에 맞춰서 자르면 됩니다. 그럼 지금 당장 해볼게요. 해서 붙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. 두 번째로 만들어 볼 것은 가운데 중앙 부분인데요. 일단 먼저 보통 색종이를 4등분으로 나눠준 뒤 한 칸을 자릅니다. 그 다음에 뒤를 눌러서 붙여줍니다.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을 그려주시면 되는데요. 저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네임펜으로 그렸지만 연필로 그려도 됩니다. 그럼 한번 잘라볼게요. 이렇게 잘라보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안에 보시면 모양이 있는데요. 이 모양에 들어갈 종이는 색을 정해주시면 됩니다. 저는 지금 모양에 맞춰서 자른 보라색 색종이를 준비했고요. 이렇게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꼭 풀테이프가 아닌 풀이나 다른 것으로 붙여도 됩니다. 하지만 저는 편의상 풀테이프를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붙였으면 이 안에 들어갈 또 하나의 종이가 필요한데요. 이건 역시 원하는 색으로 하면 됩니다. 저는 이 핑크 색깔 종이를 해보았습니다. 이제 바로 붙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. 다음으로 만들어 볼 것은 옆에 붙는 것인데요.
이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모양은 4등분한 색종이를 잘라서 만들면 됩니다. 따로 보여드리진 않을 건데요. 모양은 이 모양으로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모양이 두 개가 필요한데요. 한번 두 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어떻게 붙일 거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붙일 거예요. 그럼 이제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손잡이는 두 가지 단계로 나눠지는데요. 이 부분과 이 부분입니다. 이 부분은 색종이 한 장을 통째로 사용했는데요. 만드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반으로 접습니다. 또 한 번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또 한 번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또 반으로 접고 펼칩니다. 다 펼치지 마시고 이 부분만 펼치세요. 그리고 이렇게 접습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대문 접기를 해주고요. 마지막으로 반으로 접으면 완성입니다. 이제 이거를 다 풀테이프로 한번 풀테이프나 풀로 붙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번엔 이 부분 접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 건데요. 이 부분은 16등분한 종이로 만들었습니다. 8등분한 종이로 만들었습니다.
이렇게 8등분할 종이를 가지고 와봤는데요. 먼저 반으로 접습니다. 그리고 또 반으로 접는데 이번 아랫부분에 살짝 표시만 해줍니다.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고요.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접습니다. 이렇게 접다 보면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데요. 그 부분들은 그냥 가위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좀 크죠? 가위로 약 1cm 정도 잘라줍니다. 그 다음 끝부분을 뒤로 가서 끝부분을 접고 접으면 손잡이가 완성됩니다. 이제 이 손잡이와 이 부분을 연결시켜 볼 건데요. 이 부분은 따로 풀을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지. 그러니까 한번 따라해 보세요. 여기 보시면 여기 틈새가 있어요. 이 사이로 이 손잡이를 집어넣어 줍니다. 그럼 완성이 됩니다. 여기 풀테이프로 한번 붙여볼게요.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. 다른 조각들도 한번 가지고 와볼게요. 이 네 조각들을 다 연결시켜 볼 겁니다. 먼저 여기 이 가운데 부분이 중요한데요. 여기를 이렇게 붙일 거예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테이프를 넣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연결해주면 됩니다. 이제 손잡이 부분을 연결하겠습니다. 손잡이 부분은 이 뒤에 연결하면 되는데요. 그럼 뒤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붙이면 이렇게 됩니다. 마지막으로 검 날 부분을 연결해 주겠습니다. 한번 붙여보겠습니다. 앞부분에다가 바르고요.
네.
뒤로 돌려서 여기 틈이 있을 거예요. 여기다가 넣어줍니다. 그럼 혼돈의 검 완성! 이로써 이 혼돈의 검이 완성됐습니다. 영상으로는 시간이 조금밖에 안 걸렸는데요. 실제로 만들 때는 꽤 오래 걸렸어요. 혼돈의 검 만들기 재미있으셨나요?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에 만나요. 안녕!